감사와 찬양 드리며 주 앞에 나가세. 크고 광대하신 주 이름 그의 성소에서 주를 찬양해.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호흡이 있는 모든 자마다 온 마음 다해 주를 높이세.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감사와 찬양 드리며 주 앞에 나가세. 크고 광대하신 주 이름 그의 성소에서 주를 찬양해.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호흡이 있는 모든 자마다 온 마음 다해 주를 높이세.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아, 아 무슨 래퍼를 구해달래. 아, 내가 뭐 물어보면 다 나오는 램프 요정인가. 아, 아 래퍼들? 아, 그 사람밖에 없나. 아, 이 사람들 비싼데. 아, 아.
Can I make you cold?
Yup. 성령이 내 몸을 지배할 때에 내 입술에서 감사가 터져나온다.
Purchase your tracks today.
Yup, yup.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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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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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et it. Uh-huh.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Purchase your tracks today.
Yeah. One more time, let's go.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시편 삼십 십이.
너네 거는 nothing, 예수 거는 everything. 너네 거는 nothing, 예수 거는 everything. 너네 거는 nothing, 예수 거는 everything. 너네 거는 nothing, 예수 거는 everything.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Praise the Lord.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 감사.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 감사. 하나 시편 삼십 편 사 절 말씀.
너네 거는 nothing, 예수 거는 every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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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거는 nothing, 예수 거는 everything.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자, 날씨가 참 맑아요. 밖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러분도 바깥 공기 한번 쐬면서 바람을 후 들이마시고 내쉬고 심호흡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혹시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 만약 선생님이 가르쳐 준 것과 이 정답이 다르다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나는 선생님이 가르쳐 준 대로 공부해서 시험을 봤는데 답이 틀렸다면 매우 당황스럽고 마음도 참 불편할 것입니다. 그리고 답이 아닌 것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은 거짓 교사들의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잘못된 가르침에 대해서 당황하고 혼란스러워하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바른 교훈을 줘요. 그리고 그들의 믿음을 격려하며 그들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감사하는 이유는 바울이 전한 복음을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이 들었고 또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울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아니, 고난을 당하면서까지 복음을 그들에게 전한 바울에게 감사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히려 바울은 너희가 믿고 구원받아서 고맙다라고 말을 해요. 바울의 사명과 그의 삶의 목적이 영혼 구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도 내가 예수님을 전하고 전도해서 친구가 예수를 믿게 되면 그 친구가 얼마나 고마워요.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도 기쁘고 감사하지만 다른 친구가 구원을 받은 것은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이 첫 번째 메시지는요, 믿음으로 굳건하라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권고하고 있어요. 십오 절 말씀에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굳건하게 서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는 핍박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고 장차 일어날 어떤 일에서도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담대한 믿음으로 진리를 굳게 붙들고 살아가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들을 위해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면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에게 사랑과 위로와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것에 삶에 굳건하게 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참 사랑과 위로와 소망을 갖게 하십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다른 이들의 굳건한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답답한 현실과 이 미래에 대한 막막함 때문에 힘들어하고 낙심해하는 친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전하고 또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응원하고 기도해줘야 됩니다. 목사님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파이팅! 계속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어요. 삼 장 일 절을 볼게요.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바울이 부탁한 기도 제목은 바로 복음 전파입니다. 바울은 복음 전파는 결코 인간의 지혜나 능력으로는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또 하나님의 역사로만 이루어짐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것을 위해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또한 이렇게 기도 부탁을 해요. 이 절에 보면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자, 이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자신이 당할 어려움을 주께서 건져주시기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많은 고난을 당했죠. 그러기에 바울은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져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위해 기도해 달라고, 내가 이 악한 사람들로부터 건져줄 수 있도록 간절하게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기도 부탁을 하는 것은 단지 자신을 위해서만 아니라 복음 전파에 방해가 될 것을 걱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 복음이 막히는 일이 없도록 기도해달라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가 오늘 알아야 될 두 번째 메시지는요, 믿음으로 인내하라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택하신 자들에게 주시는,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믿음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고 있어요. 삼 절 말씀 보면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믿음을 주신 하나님은 악한 자에게서 그들을 지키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에 한번 택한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이 악한 세상에서 돌보아 주십니다. 믿으시지요? 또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이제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숙한 사람은요, 스스로 자원하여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억지로 말씀을 지키고 무서워서 혼나기 싫어서 아 하기 싫은데 그냥 끌려가서 말씀을 지키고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자원하여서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쁨으로 감사하며 말씀을 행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또 알고 깨닫게 되면 자발적으로 말씀을 따르고 기쁨으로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신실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지요. 이런 사람이 온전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성숙한 믿음에 이를 수 있는가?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는 영원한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갈 때 인내함으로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의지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걱정이 되겠습니까? 우리를 굳건하게 하시고 지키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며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길 힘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견뎌낼 능력을 주십니다. 하나님 꼭 붙드시길 바랍니다. 오늘 바울이 간절한 기도 제목과 바람과 같이 먼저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귀한 믿음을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감사노트에 또 한번 기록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를 생각하며 더욱 사랑과 인내로 온전한 믿음 가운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함으로 더 굳건하게 서고 인내하며 승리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과 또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고 인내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미래를 준비하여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 강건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더 인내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강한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세상을 이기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시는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거룩한 주 이름 찬양합니다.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서도 주의 나라 주 뜻 이루어지기를. 시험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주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주님의 주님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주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아멘.